안녕하세요. 신선마루입니다. 트레인심월드5 앞에 보이시는 요 빨간색 귀엽게 생긴 열차를 몰고 한번 오늘 여행을 해볼까 합니다. 되게 작죠? 귀엽게 생겼습니다. 앞에가 동글동글 해가지고 와이파이 마크도 있고요. 되게 선명합니다. 이미지가 되게 선명하게 아주 잘 되어 있어요. 그리고 세 개의 열차로 구성, 두 개군요. 앞뒤 그냥 열차로 구성되어 있고 되게 길죠? 생각보다 되게 깁니다. 이 문은 왜 닫혀있죠? 열개용 다시 안에도 한번 살짝 들어가 보겠습니다. 이런 식으로 구성되어 있고요. 여기 기관사도 이렇게 보입니다. 이제 서는 역들도 표시해주고 있고요. 그리고 좌석은 이런 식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 열차를 타고 한번 여행을 좀 떠나볼까 합니다. 트레인심월드 5에 나온 신규 열차라고 보시면 됩니다. 여기서 출발을 합니다. 상당히 귀엽게 생겼습니다. 열차가 빨간색으로 2량으로 구성된 열차입니다. 스무스하게 지나가고요. 여기 최대 4량까지 이렇게 운행을 하고 있더라고요. 작지만 빠르게 갈 수 있는 열차. 보시면 BR642 열차입니다. BR642 2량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속도를 높여보죠. 안에 내부는 심플합니다. 이렇게 구성되어 있고요. 그리고 각 버튼들이 이렇게 있습니다.
이런 버튼들이 쭈루룩 있습니다. 트레인심월드는 각 열차 시간에 맞춰서 상하행선이 운행이 되고 있어요. 제가 만약에 천천히 가면 뒤에 있는 열차도 다 천천히 따라옵니다. 그런 시스템도 있어서 그런 재미도 볼 수 있죠. 아주 귀엽네요. 트레인심월드가 나온 지가 꽤 됐죠, 이제. 여기는 항상 요 모드로 볼 수 있습니다. 이게 카메라 시점이 좀 그래요. 지금 빠져나오면 이렇게 나오거든요. 참 이 카메라 시점은 변하지 않는 것 같습니다. 참 꾸준합니다. 정말 안 바뀌는 거. 언제쯤 바뀔지 모르겠지만 아무튼 안 바꾸는 도구죠. 바뀌었으면 좋겠어요. 저렇게 열차도 신나게 한번 달려보고 있습니다. 트레인심월드5를 구입을 하고 많이 못한 것 같아요. 영상도 많이 못 올려드렸던 것 같고, 그래서 일단 신규로 나온 그 노선을 우선적으로 좀 보여드리려고 합니다. 유로트럭도 트레인심월드도 많은 시청 부탁드리겠습니다. 뭐 기차는 뭐 이렇게 보는 재미가 있어서요. 여기도 2량짜리가 지나가는군요. 그냥 조용히 앞에 이렇게 멍 때리고 구경하기가 좋습니다. 지금 신규로 나온 DLC들은 승객 모드를 할 수 있게 그 승무원 모드죠. 티켓을 이렇게 확인하는 그 모드도 같이 나오고 있어요. 그래서 일부 열차는 그게 지원이 되고, 제가 올린 영상 중에서도 그 영상이 있습니다. 그것도 다른 재미가 있더라고요. 또 승객이 돼서 앉아서도 가볼 수 있어서 이렇게 바깥 풍경을 여행하는 것처럼 볼 수도 있습니다. 옆에도 무슨 라인이 있네요.
뭐 그렇게 빠르지는 않는데 그렇게 느리지도 않고요. 그냥 일반 열차? 예, 고속철은 아니고요. 일반 열차입니다. 642 열차의 230번입니다. 옆에 역을 통과하고 이 선은 아마 특급이나 급행열차, 뭐 고속 라인들이 달리는 그런 선로인 것 같아요. 역시 5 관련된 DLC들은 이렇게 주변에 배경들이 많습니다. 횡하지 않아요. 잘 달립니다. 한 120 정도로 달리고 있어요. 반대편에 또 열차가 오고 있습니다. 쭉쭉 달립니다. 그리고 배경은 지금 가을이에요. 아마 이제 쭉 12월 달에 또 하면은 자동으로 12월이 걸리면 또 이제 겨울 배경이 또 나오겠죠. 눈도 내리고. 지금은 아직 가을 배경입니다. 저기 하늘에 비행기도 한 대가 이렇게 쑥 지나가고 있네요. 역시 비행기가 빠르군요. 비행기가 한 대 날아가고 있습니다.
첫 번째 역에 정차하겠습니다. 제 시간에 들어왔습니다. <laughs> 흔하지 않은 일인데 제 시간에 들어왔네요. 다음 역을 향해 출발하겠습니다.
옆에 IC도 지나갑니다. 내부에 손님들이 가득 차 있네요. 여기는 사람이 없군요. 추수가 끝났나 봅니다.
역에 도착했습니다. 이런 게 참 잘 돼 있어요. 행선지 표시라던가 이 시간대로 그대로 다 열차가 운행이 되고 있습니다. 저 앞에 빨간색으로 표시된 게 또 이제 신호대기 표시거든요. 저 표시 넘어가시면 페일 떠서 게임이 끝납니다. 꼭 정차해서 신호 받고 출발하시면 됩니다. 마지막 역인가요? 확인이 필요하겠군요.
신호대기가 걸린 거네요. 약 4분 정도 정차합니다. 4분이라니요. 뭐 할 수 없습니다. 뭐 이런 거는 뭐 다반사였기 때문에. 아, 다 왔네요. 다 오기는.
앞에서 또 신호를 기다려야 되네요. 앞에서 대기하겠습니다. 빨간불이라 정차를 해야 됩니다. 아니면 또 다시 해야 돼서 신호는 꼭 지켜주시는 게 좋습니다. 안 그러면 게임이 끝나요. 네. 적색불이 녹색불로 바뀌면, 노란색이나 녹색불로 바뀌면 출발하겠습니다. 출발하겠습니다. 아까 옆에 간 IC 열차 때문에 신호를 막았나봐요. 꼭 신호는 잘 지켜주셔야 돼요. 안 그러면 게임이 끝납니다. 보통 이전 포인트에서 재시작이거든요. 페일 뜨면. 근데 정말 처음에서 끝까지 딱 한 번만 서는 열차가 있어요. 중간에 페일이 뜨면 정말 처음부터 시작입니다. 그럼 되게 억울하죠? 옆에 이런 강도 있습니다. 좋네요. 옆에 또 갑니다. 두 개씩 총 4량으로 구성된 열차가 지나가고 있어요. 마지막 역이 보이고 있습니다. 아주 큰 도시네요.
어우, 열차 엄청 많네요. 저 옆에도 또 이제 열차가 들어가고 있고요. 저희 열차도 마지막을 향해 가고 있습니다. 이런 광경, 이런 모습을 보는 재미도 있어요. 이 열차 시뮬레이터는 그런 재미도 있습니다. 이렇게 선로가 바뀌는, 전 이런 부분도 되게 좋더라고요. 재밌고. 정시에 도착하겠습니다. 여기는 딱 맞춰야 되네요. 문을 열고요. 승객분들을 내려드립니다. 참 봐도 봐도 귀여운 열차인 것 같습니다. 되게 큰 역이네요. 열차도 많고요. 트레인 시뮬레이터, 기차 시뮬레이터는 이런 재미가 있지 않나 싶네요.
끝났습니다. 아, 이번엔 은메달을 땄네요. 조금 아쉽군요. 점수가 스피드에서 좀 깎였습니다. 오늘도 트레인심월드5를 해봤습니다. 되게 예쁜 열차를, 귀엽고 예쁜 열차를 몰고 한번 이렇게 여행을 떠나봤어요. 다음 시간에는 또 다른 열차로 한번 찾아오겠습니다. 다음 시간에 다시 봬요. 감사합니다.